안녕하세요. SeomgangBooks입니다. 오늘은 안톤 체호프의 단편선 중 관리의 죽음이라는 작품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멋진 저녁, 이에 못지않게 멋진 회계원 이반 드미트리치 체르비아코프는 객석 두 번째 줄에 앉아서 오페라그라스로 코르네빌의 종을 보고 있었다. 공연을 보면서 그는 행복의 절정에 다다른 기분이었다. 그런데 갑자기 그가 얼굴을 찡그리더니 눈을 희번덕거리며 숨을 멈추었다. 그는 오페라글라스에서 눈을 떼고 몸을 숙였다. 그리고는 에취 보다시피 재채기를 한 것이다. 그 누구라도 그 어디서라도 재채기를 막을 수는 없는 법이다. 농부도 경찰서장도 때로는 심지어 국장님도 재채기를 한다. 네, 오늘 안톤 체호프의 어느 관리의 죽음 중의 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문학 작품을 사랑하는 SeomgangBooks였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